파산거래소 FTX 거래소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FTX 크레디트 기관에서 여러분들의 FTX 채권을 담보로 보상을 즉시 회수해주고 있습니다. 98분 정도가 이렇게 신청해서 보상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4개월 전부터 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아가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도 보상을 신청하고 있는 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상을 줄 때 빨리 이렇게 채권을 판매해서 받아가는 것이 저는 더 현명하다고 보고 있고, 공식 FTX의 보상은 아직 확정적인 게 없습니다. FTX 코리아 방에 입장하시고 나면 보상을 다 받으신 분들은 보상 완료, 그리고 서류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서류 준비, 물린코인을 써주시고 닉네임을 함께 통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은 함께 공부하면서 보상 절차를 어떻게 밟는지 서로 소통하고, 보상을 다 받으신 분들은 후기를 남겨주시고 퇴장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FTX 해방으로부터 모두 다 벗어나기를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